환영합니다. 집구하나 이태임 대표입니다. 야당역에서 제일로 가까운 집, 가까운 집, 가까운 집, 더 가까운 집을 소개하는 오늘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요번 타입이 두 번째 타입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지난번 타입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른지를 좀 보실 텐데, 그냥 부재부터 보시면 더 가까운 집, 포근한 집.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 복도를 좀 따라오다가 확 커지는 느낌, 포근했고, 약간 꺾어진 데서 널찍하면서도 반듯한 데로 오니까 포근했습니다. 포근한 집을 좀 보고 계십니다. 전세대 남향 배치란 거는 보셨고, 채광창은 서향면으로 해서 지금 받고 있습니다. 쭉 사 인용 소파를 뒀는데 느낌 자체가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모르지만 안락해요. <laughs> 좋은 집의 조건이랑 이렇습니다. 현장에서 꼭 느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똑같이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들어가 있고, 어, 벽체에 보시면 도장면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벽지 사용된 면적은 하나도 볼 수가 없습니다. 특이하게도 요즘들은 거실하고 주방들을 좀 분리하는 구조가 많은데 이 집은 일체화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쭉 저를 따라와서 보시면 거실을 보다가 갑자기 주방을 좀 보게 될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요게 주방입니다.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길게 아일랜드까지를 하나로 좀 이어놨습니다. 쭉 이 니은자까지가 만약에 조리 공간이라고 그러면 조리 공간도 굉장히 넓고 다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여기 퉁퉁 울리는 거다 비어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아일랜드, 아일랜드 안쪽에 광파 오븐까지 있습니다. 차례대로 좀 따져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쪽에가 육 인용 식탁. 근데 저쪽 라인은 여기 좀 키가 낮았어요. 그래서 그냥 어린아이들 있을 때 그냥 원래 의자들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얘 키를 좀 높여놓은 아일랜드다 보니까 요건 이제 키 높이 맞춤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쪽으로 해서 이제 광파 오븐까지 포함되어 있는 전체 수납시설들 옆에와 마찬가지로 그레이톤으로 이제 도장 제품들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저희 환기창으로 해서 저희가 세척할 수 있는 공간도 쭉 보고 계시고, 자, 등 돌아서 보시면 요거부터 좀 보실까요? 요거가 이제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는데 하나는 기본 옵션입니다. 이렇게 해서 냉장고는 기본적으로 김치 냉장고 들어가고 옆에 갖고 계신 냉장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옆으로 연결된 거는 이제 보조 주방으로 세탁실로 겸해 쓸 수 있는 구조. 쭉 요즘들이야 세탁기 건조대 이제 같이 쓰시니까 상부에다가 뭐 건조대를 따로 맨다 이런 얘기들 많이 안 하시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좀 저런 얘기 많이 하셨거든요. 그럼 이제 높아야 되는 얘기들도 하셨고 그랬는데 건조대를 쓰셔도 되고 그냥 쓰셔도 충분할 공간. 들어가서 왼편 벽지 쪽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짜서 넣으셔도 충분한 모습입니다. 자, 특이하죠? 요즘 이게 거실하고 주방하고 이렇게 같이 붙여놓은 공간들이 별로 없는데 같이 붙여놓으면서 이쪽 면으로는 안방이, 또 복도면으로는 중간방, 작은 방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보시죠. 쭉 와서 보시면 안방의 모습은 이렇게. 창은 여전히 두 개죠. 채광창이 있고 환기창이 있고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바닥에는 전체가 이제 강마루로 한 톤으로 좀 가고 있어요. 톤은 같은데 헤링본이냐 이렇게 직선 구조냐 이런 구조만 좀 차이가 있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들어오셔서 안방의 안쪽에 들어가 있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드레스룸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아치형 구조 안쪽으로 일렬로 돼 있는 요거 어, 제가 지금 재지는 않았는데요. 실제 그냥 눈으로만 봐도 열한 자 이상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 꺾인 면 때문에 뭘 설치는 안 했는데 그 면 쪽에 활용성을 좀 더한다 그러면 더 넓게 더 많은 것들을 적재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좋은 거는 카메라 가려서 죄송합니다만 이런 식으로 바로 개폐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 쭉 안방 욕실까지 좀 보셨고요. 야당에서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 집을 찾는 건 너무 쉽습니다. 왜? 모든 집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야당역에 가까운 사람, 야, 가까운 집, 좀 더 빠르게 서울로 출퇴근할 수 있는 환경을 원하신다 그러면 아침 시간에 오 분 굉장히 크잖아요. 그 오 분을 단축시킨 집, 야당역에 사 분 거리 내에 있는 집이라고 보시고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안내서에는 오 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실제로 재보니까 사 분이더라고요. 아까 걸어갔었거든요. 왜? 야당역 삼 번 출구 앞에 제 사무실이 있으니까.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해서 카메라가 먼저 이동을 좀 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지 사용 없고 도장으로 해서 쭉 마감됐다는 말씀 드렸고요. 차례드립니다. 공용 욕실부터 보고 계시고, 공용 쪽은 보이는 것처럼 지금 환기창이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있는 환기창이 있고 중간에 세면대, 왼쪽으로 양변기가 있는데 문짝 때문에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감안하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 방, 여기 제일 작은 방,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쭉 들어가면 마찬가지로 상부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은 다 들어가 있고, 자, 각방 청소하는 전혀 무리는 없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집에 로봇 청소기 쓰는데 그냥 놔두면 지가 알아서 저희가 매핑한 대로 잘 굴러가더라고요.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자, wainscoting으로 마감 처리되어 있는 복도면을 따라서 이제 저희는 현관으로 갑니다. 그 마지막에 있는 방이 요게 이제 중간 방에 사이즈가 요게 커요. 짐이 좀 많거나 큰 자녀분 있으면 요쪽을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가 않다 그러면은 요 중간 방, 작은 방 구분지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쭉 나가는 쪽으로는 중문이 있고, 중문 쪽으로 해서는 지금 이제 널찍하게 자리하고 있으면서 저쪽으로 신발장, 그 면이 넓기 때문에 그쪽에다가 자전거라도 이런 거 좀 세우셔도 될 만한 공간 정도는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사를 좀 드려도 되겠습니다. 자, 야당역 초역세권, 야당역에 더 가까운 요 복도면을 따라 살짝 꺾어지는 것 때문에 나름으로는 포근하고 꺾였을 때 그 느낌이 남향의 밝은 빛이, 이 봄날의 꽃향기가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는 야당역 초역세권에 자리한 빌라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데 굉장히 빠른 분양을 예상합니다. 집구하나 대표 이태현이었습니다.